운동을 못한 지 먹은
야무지다. <laughs> 뭐? 어, 잠시만, 오늘 양말 뭐야?
미친 뭐야? 뭔데 이 사람?
<laughs> 진짜 진짜 뭐야?
뭐야 이 사람? 대체 뭐야 이 사람? 정말 평행 이론 아니야?
진짜로.
너는 그 둘이가 저런 거 보면 좀 이상하긴 하겠다.
아, 오, 잘 지내서 오히려 다행이야.
음. 원래 소주는 안 마시고?
원래 소주를 더 많이 마시는데 요즘에는 소주 안 마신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.
음, 잘 먹을 것 같은데.
아니, 두 병 마신다며 소주로.
뭔 소리야?
나한테 그랬잖아. 두 병 마신다며 나한테.
내가?
응. 한 병에서 두 병 마신다며.
한 병에서 두 병이면 두 병은 아니지.
현지 술? 나보다 잘 먹어.
오.
그래, 잘 먹네.
현지한 두 병 마셔.
그렇네.
아니, 그걸 두 명이서 말하는 게 너무
우연치 않게 같이 하고 있네.
너무 재밌다.
너 가운데 앉아.
아, 근데 요즘에는 못 마, 안 마신 지 오래돼가지고.
그래?
나도 잘 먹는 시즌이 있고 안 마시는 시즌이 있고.
이거 생일파티 온 거 아니야 이거?
파파이스 막 이런 거?
아, 파파이스.
피자헛, 피자. 피자헛, 피자.
깜짝이야.
내가 어떻게 내가 어떻게.